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안 나왔지? 회원만 볼 수 있게. 떨거지들은 나가라. 회원만 볼 수 있게 해놨습니다. 지금 아무도 없거든요. 됐어. 오케이. 자, 오늘은 제가 예전에 이 메탈리카 <laughs> 너무 상세하게 했더니 삭제당했어요. 유튜브 측에서 삭제를 해버려가지고 굉장히 잘 만들었다고 생각했던 영상이었는데 너무 상세하게 설명을 해서 하지 않았나 아깝긴 하네요. 그래서 적당히 그냥 적당히 할게요. 적당히. 얘는 제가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서 다시 적당히. 예. 그리고 최근에 얘를 제가 또 발견했거든요. 얘는 콘이라고 이제 한 달 전에 음악이 올라왔는데 음악 제목부터가 이제 Start the Healing, 치료를 시작하다. 치료를 시작한대요. 치료를. 지금 현실이나 이렇게 빗대어서 생각하시면 답이 나옵니다. 예, 답이 나와요. 그 이전에 이제 메탈리카부터 할게요. Death Magnetic, 죽음의 자석. 죽음의 자석이라. 이 앨범 표지가 또 보면은 참 제가 이거를 Death Magnetic.
표지가 이제 보시면 이게 2008년도 나온 앨범이거든요. 2008년도 나온 앨범인데 표지가 이래요. 이게 뭔가 했더니 이 관이었어요. 관. 이 사람이 누울 관 주위로 이제 자석이 이렇게 그 철가루들이 모여드는 거거든요. 모여드는 거. 이렇게 죽은 사람의 시체에 이제 철가루가 이렇게 모여드는 거예요. 그건 왜 그런지는 제가 <laughs> 말하기 대충 아실 거예요. 예, 왜 그런지 지금 현실이랑 빗대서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현실이랑 그 밑에 All Nightmare Long은 악몽이 끝없이 끝없는 악몽, 그런 뜻이면 됩니다. 끝없는 악몽. 1938년도에 실제로 있었던 일이에요. 38년도에 이제 그 퉁구스카라는 이제 러시아 쪽 퉁구스카라는 곳에 폭발이 일어났어요. 폭발이 일어나가지고 이제 조사를 가가지고 조사를 해서 가봤더니 이 뭐 이런 이때부터 세상은 영원히 바뀌었다. 이때부터 뭐 그런 퉁구스카에서 이제 하늘에 뭔가 폭발음이 일어났어요. 이런 실제로 있었던 일이에요. 이건 실제로 있었던 실제 사건을 바탕으로 뮤직비디오. 이건 이제 저 멀리 있는 러시아로부터 멀리 있는 영국에까지 그 빛이 보였다. 얼마나 컸으면, 폭발이 컸으면. 보시면 This event is seen as far as London. 런던에까지 그게 보였다. 그 이벤트가, 불빛이, 사건이. 그래서 우리가 이 탐사를 갔다. 러시아 측에서 갔더니 뭔가 이런 게 이상한 게 이런 게 보이고, 여기서도 염소 대가리가 나오네. 여기서도 이 염소 대가리 희끄무리한 뭔가 이런 게 나오고, <laughs> 퉁구스카의 폭발과 그런 뭐 유기체의 뭐 부활 이런 뜻이에요. 예, 유기체의 부활. 갔더니 우리가 이걸 발견할 수 있었대요. 오른쪽 보면 이게 뭐 있거든요, 안에. 우리가 갔더니 we found 먼지를 발견했다. 그러니까 뭐 포자, 먼지, 아니면 뭐 세균, 뭐 그런 거, 세균은 아니고 포자, 먼지, 어떤 조그마한 물질을 발견했다. 그게 뭐냐? 이걸 발견했거든요. 이 먼지는 바로 포자였다. 이 포자가 이제 이 여기의 핵심이에요. 핵심. 이 뮤직비디오에.
이제 실험실입니다. 실험실에서 우리는 이제 이 포자가 우리의 혁명을 성공시키기 위한 키라고 생각한다. 그것은 바로 이거다. 이것을 발견했다고 하네요. 이거를 발견했대요. 예, 아직 무슨 공상과학 영화 같죠? 예, 공상과학 영화 같지만 이게 그냥 만든 게 아닙니다. 이건 무서워. 2008년도 작이에요. 예. 자, 이걸 발견했대요. 자, 이거를 이제 또 뭐야, 이런 식으로 나오죠. 그래서 이걸 이제 현미경으로 이제 이 포자를 현미경으로 관찰해 봤습니다. 아이고야. 예, 이런 게 발견됐고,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셀, 이거를 주입을 해요. 우리 근육 덩어리에, 단순한 그 근육 덩어리에다가 주입을 한번 해봤어요. 주입을 해봤더니 근육이 알아서 움직입니다. 예, 알아서 움직여요. 사람의 이제 상처에 발랐더니 8시간 만에 그냥 나와버리고, 죽은 고양이에 넣었더니 죽은 고양이가 살아나고, 1948년도에 이제 전쟁이 일어나고, 이게 뭐 이렇게 뭐 이걸 포자를 퍼뜨리고, 이게 좀비가 나타나고 뭐 이렇게 전쟁이 일어나고, 이 미국이랑 싸우면서 미국이 이걸 이 포자를 이용하고, 서로 이용하고 서로 억제하고 서로 활성화시키고, 죽어있는 포자를 먹은 좀비들이 되살아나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예. 어마무시합니다. 어마무시해요. 예. 이게 2008년도 작이에요. 그리고 바륨이랑 뭐 에어로솔 뭐 이런 거를 이용하면은 또 이제 포자가 무용지물이 되었던 포자가 다시 활성화되고, 이렇게 뭐 chemtrail처럼 뿌립니다. 비행기가. 예. 뿌리면 clean up takes decades. 그러니까 청소하는데 지구를 청소, 지구 인간 뭔가 여기는 좀비라고 나오지만 우리 지금 이 우리 사는 지금 이 세상을 clean up 청소하는 데는 몇십 년, 10년, decade가 10년간, 뭐 20년간, 30년간 그만큼의 세월이 걸린다.
이제 로봇이랑 이제 방독면 쓴 이런 이제 공산당원이 청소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To the New World, 신세계를 향해 하면서 살아나려고 하는 그 좀비를 작살로 마지막으로 죽여버립니다. 여기 보면 죽입니다. 예. 그러면서 To the New World. 그러면서 로보트가 나오고, 예, 오른쪽에. 자, 또 새로운 실험입니다. 예, 새로운 실험인데 머리가 없는, 대가리가 없는 이제 시체, 시체라기보다 대가리가 없는 이제 이런 좀비, 머리가 없어도 이제 그런 기생충이라 할게요. 기생충을 이제 근육의 세포를 주입을 받은 이런 신체가 알아서 움직인다. 기생충의 의지에 따라 그런 내용이에요. 예. 아시겠습니까? 그런 내용이에요. 꼭 보시길 바라고요. 이제 다 틀지도 못하고 다 하지도 못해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이제 2008년에 13년 전 이제 뮤직비디오고, 최근에 한 달 전 콘이라는 이제 또 사상이 아주 앞서가는 사상을 가지고 있는 메탈 밴드거든요. 예. 남들은 뭐 미쳤다고 하겠지만 예전에 서태지 씨가 머리 스타일이랑 음악 사운드를 완전히 뺏겼죠. 예. 콘이라고 이제 머리를 길게 해가지고 얼핏 보면 뭐 다 미친 게이라고 볼 수가 있죠. 예. 미친 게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런 사람들이거든요. 뭐 이상한 사람 같잖아요. 이 사람들이 통찰력이 이미 일반에서 뛰어넘었어. 뛰어넘었어요. 이미 모든 걸 통달한 사람들이에요. 예. <coughs> 통달한 사람들이 이제 뮤직비디오를 내가지고 특히나 이제 다 지금 뛰어넘었어요. 초인이에요, 초인. 그 중에 이제 요 맨 오른쪽 얘가 좀 특히나 좀 뛰어나고, 얘 주 보컬이랑 베이스, 기타 세 명이 좀 뛰어나요. 예. 통찰력이 장난 아니야.
아, 그래가지고 이제 앨범을 냈는데 이런 사람들이 얼핏 보기에는 뭐 믿을만 하지 않죠? 예, 신기해 같죠, 그냥? 그게 일반 사람들하고 다른 겁니다. 예, 첫 장면 볼게요. 자, 첫 장면이 이렇거든요. 본인이 이제 기타를 메고 뒷모습을 이렇게, 이거를 이제 왜 이렇게 연출을 했냐. 이건 악마래요, 악마. 악마의 뿔을 형상화한 거예요, 본인들 스스로가. 그러면서 약간 그 히드라 모양의 <laughs> 결국 나와버렸다. 아, 결국 이 단어가 나와버렸네. 히드라를 은근히 형상화시켰어요. 이런 바퀴벌레 다리 같은 이런 거를 이렇게 장착을 하고, 어? 악마를 표현하면서 이제 은근히 히드라를 또 표현했어요. 예, 보시면 첫 장면부터 이렇게 나왔다는 거는 뭔가를 표현하려고 하는 의지가 강력한 거예요. 보시면 첫 장면부터 지 이렇게 형상화 시킨 거예요. 이렇게 예, 보세요. 쫙 이렇게. 이거는 의미가 있는 겁니다. 괜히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그냥 진행을 합니다. 자, 하는데 뭐가 이상이 나와요. 예, 이게 뭐지? 이거 자세히 봐도 잘 모르겠네. 가까이 갑니다. 가까이 가니까 볼 수 있어요. 짠! 보면 여기 약간 아기 얼굴 같은데 뭔가 좀 이상한 뭔가 이렇게 치여져 있고 뭔가를 입에다 목을 막아놨고, 예, 아기 얼굴 같은 이게 나타나죠. 그러면서 얘가 또 아직까지 이러고 있습니다. 예. 이제 음악을 시작하거든요. 시작해요. 근데 중간중간에 이제 나오는 이제 영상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심상치가 않아요. 중간중간 나오는 것들이 보여드릴게요. 조금씩 가야 되네 이거. 이런 거는 뭐 그냥 개기하다고 하고, 이런 거는 이렇게 영상을 좀 자극적으로 보여주려고 하는 거고, 볼만한 것들이 뭐 이런 거야 뭐 그러려니 하는데, 자, 자, 이제 이거는 뭐를 표현하는 걸까요? 이거는 일단 이거는 죽은 사람이에요. 뭐 예술 작품 이런 게 아니고 죽은 사람인데 뭔가 이 털 같은 게 막 나와 있고 막 뭔가 벌레 같은 느낌이죠. 뭔가 이상해요. 뭔가 이상하죠. 뭔가 병들어서 죽은 사람 같죠. 이게 표현 이게 나오고 아마 이렇게 휘몰아치는 이런 뭔가 이런 보신 분 있죠? 험블 사이트, 험블 영상 사이트 이런 느낌이 듭니다. 이런 거 왜 이런 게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이런 게 자꾸 나와요. 이 뭔가 이런 줄 이런 게 이 뭔가 피 속에 있을 것 같은 <laughs> 뭔가 이 혈액 속에 문제가 생긴 것 같은 이런 장면들이 이런 뭔가 예. 이거는 또 이런 게 나오거든요. 이런 게 왜 나올까 이런 게 막 이런 게 나오거든요. 이런 게 막 나와요. 예. 결정적이지. 제일 결정적인 그거지. 그래서 이런 이상 알 수 없는 이런 또 이렇게 나옵니다. 이거는 맞아요. 대놓고 악마 그 뿔을 이렇게 보여주기는 얘네들 스타일이 그런 스타일이 아니에요. 콘이라는 밴드가 뭐 악마 염소 얼굴을 들이밀고 이렇게 스타일이 아니에요. 얘네들은 완전히 그 숨기는 스타일이거든요. 얘네들은 표현을 할 때 이렇게 뭐 대놓고 안 해요. 얘는 대놓고 하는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항상 숨겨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아주 아주 절대 알아차리지 못하게끔, 예. 아주 막 그 내포를 굉장히 포장을 엄청나게 많이 합니다. 예. 그러면서 이런 게 나오고요. 이제 좀 이게 좀 살짝 무섭긴 한데, 아기인데 이빨을 보면 약간 악마 같은 아기거든요. 입을 통해서 영혼을 교환하는 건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예. 뒤에는 뭐 세포 분열하는 뭐 그런 환경인 것 같고, 이 머리에는 뭔가 이 뭐 기생충 벌레 같은 그런 뭐 히드라인지 모르겠지만 뭐 그런 느낌에다가 얘는 마이크를 왜 이런 걸 쓰는지 모르겠네. 여자 몸이잖아요. 여자 몸을 마이크, 여자 몸 이상하네. 이걸 마이크로 쓰더라고요. 공연장에서도 이걸 쓰더라고. 근데 여자인데 얼굴이 좀 이상하다. 얼굴이 염소인데? <coughs> 몸은 여잔데 얼굴, 이거 마이크로 쓰더라고, 주구장창. 예, 조나단 데이비스. 이걸 조금 계속 이걸 써요. 이유는 뭐 있겠지? <clears throat> 보통 여자는 악마라고 합니다. 예, 뭐 철학자들 보통 그렇게 얘기를 해요. <laughs> 여자는 악마다라고 동의합니다. <clears throat> 동의 못하는 니들은 그냥 빨아제껴 이 새끼들아. 그냥 빨아제껴. 실컷 빨아제껴라 씨발놈들아. 대가리 씨발 이성 없고 씨발 이성 없고 씨발 자지만 달리 새끼들. 빨아제껴라 이 새끼. 여자는 난 악마라는 게 극하게 동감합니다. 예. 그 다음에 이런 장면이 나오고, 아우 야, 이런 중간중간에 이런 장면들이, 아, 이 뭔가 표현하고 있어요. 네, 표현하고 있거든요. 표현하고 있어요. 뭔지 난 알잖아요. 뭔지 알잖아요. 모르겠어요? 뭘 표현하는지 알잖아요. <clears throat> 아까 그 악마 아기 대가리 얼굴끼리 이제 영혼을 교환하면서, 응? 예, 대충 뭔지 알잖아요. 이런 거 보면, 이거 보겠습니까? 내가 왜 메탈리카 이거랑 같이 하겠어요? 예? 우리 메탈 밴드들은 장난 아닙니다. 예, 장난 아니에요. 야, 이 살벌한 거예요. 이거 일반 사람들이 보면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무슨 뭐야 이게? 응? 응? 뭐 아무 느낌 없잖아요. 근데 나는 못 속이지. 저는 못 속이죠. 예. 저는 못 속이. 마지막 장면이에요. 예. 마지막 장면인데, 근데 예전에 콘은 사운드가 굉장히 멋있었는데 요즘 갈수록 사운드가 멋이 없어지네. 진짜 메탈 듣는 입장에서는 사운드가 굉장히 쿨하고 나이스하고 멋있었는데 좀 시들었어. 마지막 장면인데, 아, 야, 살벌하다. 이게 일반적인 나무가 자라는 느낌이 아니고 이 흐물흐물한 게 뭔가 액체 속에서 뭔가가 자라는 느낌이잖아요. 그죠? 네? 뭔가 액체 속에서 뭔가 자라는 느낌이에요. 야, 뭘 의미할까요? 어? 약간 형광색의 뿔이 있네. 형광색의 뿔이 있고 그 주위로, 야, 이러고 끝입니다. 알아서 눈치채세요. 알아서. 네. 알아서 조심하세요, 여러분. 네, 뭐 직접적으로 이건 얘기 못한다. 지금 현실로 이제 돌아왔거든요. 현실로 세계로 돌아왔는데, 나한테 뭐 몇 천만 원, 몇 억을 준다 해도, 아, 몇 억은 내가 생각해볼게. 근데, <laughs> 몇 억은 생각해볼게. 근데, 뭐 몇 천을 준다 해도, 뭐 이렇게 하시면 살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뭐 본인의 신상, 본인의 안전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좋을 것 같습니다. 그걸 제가 말씀을 못 드려요. 개인적으로 연락 와도 말씀을 못 드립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몇 억은 생각해 볼게. 네, 몇 억은 내가 위험하지, 해지더라도 충분히 가치 있는 금액이니까. 오, 기가 막힌다. 네, 아무튼 이걸 보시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생각을 좀 하셔가지고 결정을 하시고, 그렇게 하시는 게, 그리고 예, 그렇게 하시면 도저히 생각해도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생각이 뭘 어떻게 해야 뭐 내가 좀 모르겠다 그러면은 그때는 뭐 당연히 여러분 목숨만큼의 금액을 저한테 준비를 하세요. <laughs> 그럼 제가 좀 조치를 취해줄 수도 있어요. 취해줄 수도 있고. 근데 본인이 목숨이 이 뭐 12만 원도 안 된다. 그러면 이 영상 못 보는 거야. 어? 니들 목숨이 12만 원도 안 되지. 어? 그래, 그렇게 생각해. 나는 뭐 지들 목숨이 12만 원도 안 나니까 이걸 회원 가입 안 하고 안 본다고 생각할게요. 네. 그래서 살다가 나중에 아 씨발 괜히 아 내가 12만 원을 내가 저거를 저 꿀정보를 놓치고 내가 지금 이렇게 이런 상황에 처해졌구나. 뒤늦게 후회해봤자 나가리다. 이때 느낌이 그때는 공짜 좋아하는 한국인의 특성상 나중에 후회해봤자 그때 가봤자 이제 나가리다. 그게 되는 겁니다.